방심하고 넣어두었던 패딩을 다시 꺼내려고 옷장을 열었다. 이대로 떠나기 아쉬웠는지 겨울은 꽃샘추위로 존재감을 드러냈다. 꽃이 피는 시기를 시샘하는 추위는 얄궂으면서 절박한 모습으로 불어왔다. 나는 자주 배가 아팠다. 실제로 위장이 좋지 못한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 심술이 난 적이 많았다. 나에게 없는 것을 갖고 있는 어떤 이를 보거나 억지로 축하를 해줘야 하는 상황이면 주로 그랬다. 그럴 때면 어떤 상황이나 사람 탓을 하곤 했다. 내 상태를 부정하고 상대를 깎아내리는 경우도 있었다. 겉으로 내색하진 않았지만. 그런 상태에서 시간이 좀 지나면 화살은 점점 나에게로 향해 갔다. 나의 자질과 그릇에 의문을 품게 되고 쉽게 자기 혐오에 빠졌다. 시기와 질투가 일으킨 찬 바람은 쉽사리 잦아들지 않았다. 때가 와도 자리를 내주지 않으려는 초봄의 겨울바람처럼. 돌이켜보면 시샘은 결핍에서 출발했던 것 같다. 결핍에 묻은 먼지를 살살 털어보면 그 안에 절박함이 들어있었다. 절박함은 양면적이다. 긍정적으로 발현되면 동기부여로 작동하기도 하지만 보통 합리화를 위해 자기 연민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았다. 몇 해 전까지만 해도 나를 불쌍히 여기는 일이 나를 소중히 여기는 일과 같다고 생각했다. 그게 곧 나를 지키는 것이라고 착각했다. 지금은 그 두 가지가 다르다는 것을 안다. 그럼에도 여전히 나는 시샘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심술이 난다. 한 해를 나누는 방식은 다양하다. 계절로 나누면 사 등분이 되고 달로 나누면 십이 분등이, 십이, 십이 등분이, 절기로 나누면 이십사 등분이 된다. 이런 나누기를 인생에도 대입해보면 어떨까? 삶을 사 등분으로 나누고 사는 사람과 이십사 등분으로 나누고 사는 사람은 태도 자체가 다를 것이다.
남은 인생을 최대한 잘게 쪼개어 생각하려 한다. 계절보다 절기 단위로 살아가려 한다. 많은 날을 낭비했지만 아직 더 많은 구간이 남아있다고. 패딩은 그대로 두고 옆에 걸려있는 얇은 바람막이를 걸치고 집을 나섰다. 옷 사이를 파고드는 바람이 마냥 밉지는 않다.